지구에서 삼십오억 광년 밖, 우주의 깊은 심연 속에 인류가 오랫동안 지켜봐온 거대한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심장을 처음으로 엿봅니다. 사건 지평 선망원경 이에이치티. 전 세계에 흩어진 전파망원경을 하나로 연결해 지구 크기의 가상눈을 만들었습니다.
니까 우리의 타겟은 오제이 이팔칠, 두 개의 초대질량 블랙홀이 춤을 추듯 서로를 공전하는 이중 블랙홀 후보입니다. 이들은 약 십이 년마다 서로 충돌하며 엄청난 빛을 뿜어냅니다.
이천십칠 년 사월 오일 그리고 십 일, 연구팀은 단 오 일 간격으로 이 천체를 집중 관측했습니다.
그 결과 블랙홀 중심에서 불과 영 점 칠오 광년 떨어진 곳에서 놀라운 변화가 포착되었습니다.
제트 내부에서 서로 다른 속도로 움직이는 두 성분이 발견됐습니다. 놀랍게도 하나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다른 하나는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고 있었죠.
이 반대 방향의 회전 보이시죠? 제트 중심부에서 이렇게 꼬여 들어갑니다. 네. 충격파가 내부 나선형 불안정성과 부딪히는 지점이에요. 이 형태가 계속 반복된다는 건 단순한 노이즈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결정적인 증거죠.
네. 충격파와 불안정성의 상호작용.
맞아요.
마치 소용돌이치는 물살을 가르는 배처럼 충격파가 나선형의 불안정성 패턴을 뚫고 지나가며 일으키는 현상을 세계 최초로 목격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블랙홀 제트의 삼 차원 입체 구조를 지도화할 수 있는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블랙홀이 어떻게 입자들을 우주 끝까지 쏘아보내는지 그 비밀에 한 발짝 더 다가선 것입니다.
우주의 비밀을 푸는 열쇠, 한국천문연구원이 함께합니다.